아무튼 난 집에 혼. 그냥 카레가 좀 묽은 것 같아.
난 우리 이번에 비어플에서 광고를 받았단 말이야. Pride Month잖아, 유월 달이.
음, 음,
그래가지고 퀴어를 바라보는 사회 인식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살만한 세상인가, 아니면 아직 힘든 세상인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데, 우리가 게이 커플이니까 결혼식을 한다고 그러고 주변 애들의 반응을 보는 거야. 일반 친구랑 게이 친구들이나 게이 결혼식을 할 거다 라고 했을 때 어떤지.
음,
그리고 그걸 하면서 우리도 유사 결혼 준비도 해보고. 나랑 결혼할 거야?
음, 음, 해야지.
<laughs> 해야지야, 아니면 <laughs> 하고 싶어야. 이 자식아.
너무, 너, 너무 어디 가지도 못해.
해야지?
얼굴 다 팔려가지고.
아, 딴 사람이랑 하고 싶으면 놔줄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차피 뭐 요새 일반 사람들도 이혼하고 하는데 뭐 결혼이야 뭐 별거야? 결혼하고 안 맞으면 이혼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식 하기 전까지 단계를 다 준비를 해야 하는 거야, 이번에. 청첩장도 만들고 웨딩 촬영도 하고, 그리고 예식장에 전화해서 예약도 한번 해보고.
음, 음. 아, 거기서 받아줄 것인가?
과연 어, 일단 순서가 그러면 웨딩 촬영을 하고, 그다음에 청첩장 만들고 애들한테 그걸 뿌리는 거야.
음.
옷, 음, 장소. 장소 이번에 구독자분 중에 얘기를 해봤더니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이 있대. 그분한테 부탁한 건 아주 과감하게 우리 웨딩 촬영 장소는 교회야.
어?
<laughs>
그 교회랑 합의된 거야?
그 교회가 그래도 성소수자한테 friendly한 교단이래.
어, 어. 장소도 됐네, 그럼. 우리도 싸울까? 원래 그 웨딩 준비하면서 엄청 싸운대잖아.
준비돼 있어, 난.
뭐, 싸울 준비?
싸울 준비.
<laughs>
어쨌든 준비를 해봅시다. 야, 야, 야. 갑시다.
아, 그게요.
저희는 오늘 내일 웨딩 사진 촬영을 위해서 예복을 빌리러 갑니다.
네. 근데 완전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고, 음.
<clears throat> 근데 너랑 나랑 옷 계절감 차이 작살나는 거 알지 지금?
<laughs>
그래서 무슨 색으로 했다고? 브라운?
브라운 아이보리. 아, 그래서 좀 고민되긴 하더라. 코코아 아이보리 할지 브라운 아이보리 할지.
둘 다 밝은 색깔이었으면 좋겠긴 했는데 그거 예약이 다 나갔다 그래가지고.
응. 맞아. 아, 그냥 코코아로 할 걸 그랬나? 코코아색. 아, 코코아로 할 걸 그랬나?
괜찮아.
레드 컬러안이 맞을 거야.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응, 응.
자.
차 가지고 오셨나요?
네.
네, 이렇게 부케도 있고 파이도 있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보리 칠이 생각보다 많이 밝네.
그 색깔 괜찮은데?
어.
어, 여기 부케도 이렇게. 좋아, 좋아.
아씨, 코코아로 하려고 그랬나? 좀 진한 것 같아서.
괜찮아, 괜찮아. 내려놔.
응, 아니, 한 번만 볼게.
내려놔. 이미 빌렸어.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마.
맞아, 그래야 되는데.
그 코코아색은 그냥 우리랑 인연이 아닌 거야. 잊어버려.
아, 왜 처음에 골랐던 게 없어가지고. 평일인데 왜 없는 거야?
왜 저거 다크 브라운도 이뻐?
그래?
어. 원래 결혼식 하면 또 찌, 한, 진한 색, 밝은 색 이렇게 가도 이쁘니까. 그래서 잘 골랐어.
더 이상 고민하는 꼬라지 볼 수 없다는. <laughs>
고민해봤자 달라질 게 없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결혼도 아닌데 뭔가 싱숭생숭하다.
아, 그래?
어, 결혼이라고 생각하면.
난 아직 시간 안 나.
미안한데 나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laughs> 나 스무 살에 산 구두. 이건 부평 지하상 가서 산 거야.
스무 살 때 산 거라고?
어. 엄청 오래됐지.
근데 거의 구두 신을 일이 없어가지고.
맞아.
예복이 도착했습니다.
예.
예. 마음에 드는 식장은 찾았어?
주변 지인분들, 휴식이분들도 쉽게 올 수 있는 고터 근처로.
응. 야외도 하고 싶은데.
그래서 야외 느낌 나는 거 하나 있고 비싼 곳도 있고. 그리고 여기 한 군데는 스몰 wedding 하는 곳이야.
음.
근데 어디가 나은 것 같아?
둘 다 전화해보지 뭐.
아, 그래? 어, 나 무서워. 근데 난 절대 못해. 형이 해야 돼.
결혼식 예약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냅다 깔아 전화하면 되는 거야? 어?
거기서 알려주겠지.
전화한다.
정성을 다하는 감사합니다. 호텔 웨딩 예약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기 그 저희가 결혼식 진행하는 것 때문에 대관을 하려고 하는데
웨딩 문의신가요? 아니면 일반 행사 문의세요?
웨딩이요.
네네.
근데 저희가 그 신랑이 두 명이거든요.
네. 네?
그 동성혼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데
어, 네.
그것도 예약은 상관없나요?
어, 일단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의 셀프 웨딩 촬영 날입니다. 디너구리님이 지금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계속 머리를 N번째 머리를 다시 하는 바람에 지금 굉장히 늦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나온다. 갑시다. 늦었다. 괜찮아. 자꾸 만지지 마. 딱 냅둬 딱. 머리 신경 쓰지 마.
근데 왁스 안 해가지고 아마 계속 주저앉을겨.
앉아 앉아.
스프레이도 못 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어.
다음부터는 난 집에서 혼자 하라고 하지 마.
너 미용실 가서 했잖아.
응.
미용실 가서 했어도 마음에 안 들 거야. 봐봐. 이뻐. 지금 딱 이뻐. 완전 이뻐. 대박.
극한 직업 디너구리.
어, 어, 어.
응이라고?
맞아요.
우와, 이쁘다. 예쁘다.
제가 이거 초를 켤게 원래 이게 부활 초가 까지시는 분들은 어, 교회 괜찮나요?
아, 오, 네.
네, 예쁘네요. 이거 너무 예쁘다.
요거?
여기가 뚫려 있어요.
아, 천창이에요?
어, 천장
아, 오.
아.
오, 그러면 음.
아니, 옷을 갈아입고 찍읍시다.
보세요.
큰데? 어, 돼도? 다 좋은데 나 머리만 좀 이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뻐, 이뻐.
근데 아까 거기 교회 거기 들어가니까 분위기가 있긴 하더라.
그래?
응, 응.
가난한데 사랑만 있는 사람들 결혼식. 부끄럽다.
그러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갬성이 갬성충.
갬성충.
네, 옆으로 뿔, 반대로.
어, 반대 반대.
색깔은 이 정도거든요.
네.
괜찮으신가요?
네.
이제는
조금만 왼쪽으로 해주세요.
약간 어색한데?
또 뭐가 있을까?
옆모습, 옆모습. 이제 마주 보시면서 한번 차라리 어둡게 나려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옆모습 마주보시고 반지 케이스 가지고 오셨어요?
네.
반지가 앞으로 나올게요.
너무 반지 홈쇼핑 같아.
아, 무릎 꿇고, 어, 무릎 꿇고.
왼손에 해야 돼.
어, 다시 한번.
웨딩이 네, 이건 기본 아닌가요?
오, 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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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자기?
아이 아니지.
어?
네, 됐습니다.
나 이거 결혼식장에서만 보던.
의자에 앉아서 찍는 것도 좋은데 이거 치워주세요. 앉아주세요. 붙어서 앉아주세요. 네, 옆으로 둘, 둘이 바라보세요.
어, 지금 다 좋은데. 어, 지금 다 좋았는데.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보이는데? 아, 만들려고.
네. 뽀뽀도 해보세요, 한번. 네. 디아님이 디너구리님 머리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머리.
이렇게 나오나?
됐어, 됐어.
아.
오, 빨리 빨리 터지는데.
뭐 하는 걸로 하는.
됐어, 됐어, 됐어. 무거워지겠다.
어, 네, 좋아요.
네. 네, 어떤 거요?
혹시 여기 뭐, 요 주변에 야외 이렇게 풀 있는 그런 데 거기서 해볼까요?
저기 초등학교.
야외?
네, 네.
사람 없을 때 빨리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도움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게이 커플로 웨딩 촬영한다고 했을 때 처음에 얘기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일단 일반적이라고 말할 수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 걱정 반, 호기심 반 정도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주변에는 어쨌든 그런 분들이 없다 보니까 제 경험 자체가 한정적이잖아요.
네.
그들의 사귀는 모습이나 그게 또 궁금했던 부분이기도 해요, 사실.
정말 저는 아무렇지 않았어요. <laughs> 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약간 들었어요. 어, 학을 떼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사실. 저 같아도 되게 싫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어, 인류애를 잃지 않으셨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저희 지금 보시고 촬영하는 모습 보니까 어때요?
싱겁죠. 왜냐하면 너무 우리랑 똑같으니까 <laughs> 크게 다른 게 없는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저는 받아들여져서 두 분 되게 보기 아름다워요.
아,
되게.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덜 게이스러워가지고.
<laughs>
어.
두 분이 서로에게 특별할 뿐이지 저희한테는 그냥 사실 남이거든요.
네.
나, 남의 커플일 뿐이거든요. 두 분이 행복하시면 되죠. 뭐.
아, 근데 인터뷰 하면 할수록 약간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우리가 되게 특별한 그런 게 아닌데
음.
음.
자꾸 이 느낌이 어떠셨어요? 라고 묻는 것 자체가 되게 저도 민망한 주제이긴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저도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남자는 당연히 여자를 좋아, 좋아해야지 그게 이제 일반적이다라는 그런 경향이었다면 제가 생각하는 게 무조건 옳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있거든요, 요새는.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도 충분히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같이 우리랑 살아가는 거다, 그런 생각으로 요즘은 살다 보니까 두 분들이 오신다고 했을 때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환대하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별 말씀을요.
아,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스튜디오에서 진짜 wedding 촬영하는 건 이거보다 훨씬 더 힘들겠지.
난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게 찍어가지고 나는 만족해.
wedding 촬영 끝! 신랑이 두 명이거든요?
네?
그 동성혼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데
어, 네.
그것도 예약은 상관없나요?
어, 일단은 그러면은 어, 뭐 어떻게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일단은 가능은 하신데, 네.
아, 가능은 해요?
그럼요. 뭐 문제가 되나요?
아,
일단은 예약을 잡고 내방을 좀 해주셔야 되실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짝꿍이랑 상의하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
살짝 당황했어.
어, 당황했다니까? 어를 한 네 번인가 했어. 어?
근데 내 친구들 결혼식 한대인데 여기?
응. 아, 정말?
어.
아, 나는 이렇게 좀 큰 데는 오히려 안 할, 안 된다고 할 줄 알고 얘 내가 일부러 좀 작은 데도 찾아본 거였거든?
어. 어.
근데 되게 왜 안 돼요? 라고 말하니까 되게 감동이다. 우리 결혼할 수 있어요. 역시 이게 더 중요한 건가?
일단 예약 문의 전화는 그냥 다 된다고 할 수도 있어.
음.
직접 방문했을 때 이것저것이 달라질 수 있어.
그치, 그치. 이건 감동이다, 근데.
음.
그 상담해주신 분이. 빨리 딴 데 전화해보자.
일단 네.
연결 중입니다.
호텔 웨딩 예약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웨딩홀 대관 문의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신랑이 둘인 동성 결혼식이거든요.
네.
그거는 뭐 진행하는데 상관없을까요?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요. 문제가 될까요?
아, 그러면 거기서 웨딩 플래너 분하고는 연결 다 되는 건가요?
어, 연결 다 가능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상의하고 다시 한번 연락드릴게요.
네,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분 참
어, 자, 어, 당황 하나도 안 하고 문제 될까요?
문제가 있... 그치, 문제는 없지.
어, 그치. 뭐야, 대한민국에서 동성 결혼하기 쉽네.
아니야, 이러면 안 돼. 거절, 거절하는데 찾아야 돼, 빨리. 거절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다고?
세 군데에서 세 군데 다 가능하대잖아. 심지어 왜 문제가 되니 했는데?
교회에서 해보자. 성당에 전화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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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동성혼 웨딩 예약은 문제가 없다.
음.
<laughs>
왜 문제가 될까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다.
정작
지레 겁먹고 우리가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지.
어, 문제가 될 거라는 그냥 우리의 생각이 더 클 수도 있겠다.
음.
그럼 진짜 우리 날짜도 알아봐야겠다.
<laughs> 저희 결혼할 수 있대요.
오, 청첩장.
그게 별로 안 아이고.
저희 저희 결혼해요.
청첩장이야?
네.
컨텐츠였다.